어, 이게 정말 시끄러운 일이 한 번 더 있을 거라라고 얘기를 해요.
음, 정치적으로요? 아,
온 세상이 시끄러운 해는 구월,
구월.
오월, 구월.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날까요? 물어봤더니 우리나라는 함부로 건드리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나온다고.
아. 사실 지금 제가 카메라를 대화 중에 이제 긴급으로 켜긴 했거든요.
음.
이제 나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다가 선생님께서 국운 제가 한번 간단하게 여쭤보니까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꺼내셔가지고 하셔서 제가 카메라를 켰어요.
음.
아무래도 지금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이 또 새롭게 시작을 했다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이 또 좀 앞으로 어떻게 될까 한번 여쭤보려고 했긴 했거든요. 좀 어떨 것 같아요, 대한민국?
올해 대한민국이 조금은 좀 많이 시끄러울 거예요. 사실 보면 어, 우리가 뭐 국민당이다, 뭐 국민의힘이다, 민주당이다, 뭐 더불어민주당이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는데 어, 이게 정말 시끄러운 일이 한 번 더 있을 거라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정치적으로요? 아,
정치적으로. 왜냐면 우리가 미국이 흔들리면 우리나라도 흔들립니다. 사실 보면. 그죠? 그래서 지금 잠시 잠깐 미국이나 이런 쪽으로 어, 지금은 뭐라 그래야 돼? 좋은 기운은 있지만 어, 좋은 기운은 있지만 사실적으로 보면 어, 이 좋은 기운이 오면은 나쁜 기운이 들어와요, 사실은.
네. 네.
근데 지금 미국 쪽에서 쿠데타가 자꾸 일어난다고 그러니까 전쟁 아닌 전쟁이다. 그러면 전 세계가 움직인다. 시끄럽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어, 일본을 물어봤더니 일본은 쓰나미가 자꾸 보인단 말이야. 막 집, 온 집이 막 다 쓸리고 불에 타고 막 이런 거. 어, 그, 뭐 지진 아닌 지진 화산이 폭파한다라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도 지진은 분명히 백 퍼센트 온단 말이야.
음.
내년에 지진, 올해는 지진 쪽으로도 많이 움직이고 병오년에는 어, 불의 이제 기운이 너무 세다 보니까 백두산 쪽으로도 조금 음, 위험숙이다라고 나와요. 어? 어, 그래서 우리나라만 아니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가 한번 뒤집어질 일은 있다. 한번. 그자, 그래, 그렇지만 지금 이 상태로 조금만 더, 어, 뭐라 그래야 돼. 밀어붙여서 가면 조금 우리, 우리나라는 조금 좀 낫지 않을까. 어? 어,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지금 할머니가. 그,
그게 한 몇 월 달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잘하고 있다라고 지금 할머니가 그러시거든요. 근데 이제 서민들은 죽어 죽어 하죠. 지금 사실 서민들은 죽어 죽어 하는데 그래도 잘 이끌어 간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시네요. 온 세상이 시끄러운 해. 온 세상이 시끄러워. 뭐 이렇게 안 좋아. 온 시끄러운, 온 세상이 시끄러운 해는 구월,
구월.
오월, 구월.
음.
십일월은 빙하가, 빙하가 무너진대요.
십.
빙하가 누-, 어, 빙하가 녹아서 내려오는 거지. 날씨가 온화가 바뀌는 거지.
음.
어, 그리고 삼월, 사월은 불로, 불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또 한번 시끄럽고 또 시끄러운 일이 있을 거다 그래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불로 인해서 어, 진짜 화산이 폭파한 것처럼 뜨거운 기운이 많이 온다라고, 온화 변화가 너무 심하대요, 올해는. 근다고 올해는 다들 조심 또 조심해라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가 열이 많은 해는 열병들이 많이 들어온다라고 해서 병원이 또 좀 바쁠 일이 있겠구나 그러세요. 어?
음.
근데 미국 쪽으로는 뭔지 모르게 자꾸 쿠데타가 일어난다, 쿠데타가 일어난다. 그러면 이 쿠데타가 일어나면 쇄국, 쇄국어냐 내국이냐, 어, 여기가 좀 시끄럽대요.
음.
그래서 내가 지금 물어본 게 할머니 그러면 북한하고 우리나라하고 그런가 했더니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느니라 라고 얘기하세요.
어.
어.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날까요? 물어봤더니 우리나라는 함부로 건드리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나온다고.
네.
왜냐하면 지금 이제 미국에 터지면 다 터져요.
아.
같이 우리나라까지. 근데 미국에서 지금 우리를 붙잡고 있잖아요.
음.
사실 많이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어, 독일하고 저하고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시끄러운 거는 불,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요즘에 한참 뭐 때문에 막 난리가 났었죠.
네. 네.
그런 것 때문에 좀 시끄럽다.
지금 뭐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그 미국에서 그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체포했잖아요.
응. <coughs> 네. 아, 그래요? 응, 몰랐어요.
네, 지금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를 했는데 그 영향이 좀 다른 나라 쪽으로
응. 응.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쿠데타 일어난다는 거 보니까. 어, 자꾸 할머니가 그러세요.
아,
우리나라 국운을 봐야 되는데, 어, 남의 나라가 시끄러우면 우리나라도 시끄럽다 이러면서 쿠데타가 일어난다, 쿠데타가 일어난다 이러거든요.
네. 음, 음.
어, 너무 그러니까 도가 지나치셔서들 그러시는 거예요. 욕심들이 많다 보니까. 어, 그래서 거기가 어, 이상이 있으면 우리나라도 피해는 오죠.
인명사고가 좀 사실상 매년 있었습니다.
예, 많아요.
이천이십육 년에도 있을까요?
많이 있어요.
어,
어, 왜냐면 온화변화가 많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화산이 폭발을 한다, 뭐 불의 기운이다. 하늘과 땅이 불 기운이란 말이에요. 올해는 병화기 때문에 위에도 불이야 밑에도 불이란 말이죠. 그래서 어, 불과 불과 불이 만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얼음도 잘 녹을 수 있고요.
네.
그죠? 어, 아까 얼음이 뭐 이렇게 녹아내린다 그랬잖아요.
음, 네.
어, 그런 것도 있고, 어, 또 이제 불로 화산으로 해서 또 난리가 나고, 또 어, 이쪽에서 나, 다른 나라에서 더 시끄러운 일이 더 많다. 어? 그럼 우리나라도 피해가 본단 말이지.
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진행하는 것 때문에 좀 시끄러운 일도 있고, 또 누구 하나가 어, 뭐 하늘의 별, 큰 별도 될 수 있고 작은 별도 될 수 있답니다.
네.
몇 명이 죽어나지 않겠냐 이래요, 할머니가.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시끄럽지 않겠냐. 어? 어, 또 살기가 또 팍팍해지기 때문에 일반인들도 좀 이렇게 많이 죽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 올해는 또 불로 인해서 사람들이 인명피해가 많을 거예요.
음.
짐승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할머니는 자꾸 나무가 후두후두 타는 소리를 자꾸 들려주는 거 보니까 산 쪽에 좀 위험숙일 것 같아요. 어, 다들 담배 피는 거 조심스레 하셔야 될 것 같으네.
아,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